칠월 오일 화요일 날마다 주께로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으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겟세마네에서 예수님께서는 심히 고민하며 또 공포에 떨고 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제자들을 깨우고 있지만 제자들은 계속 졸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가공되지 않은 날 것 그대로의 인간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 번 질문 보시면 예수님과 함께 겟세마네로 갔던 제자들은 누구입니까? 삼십삼 절 보게 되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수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힘든 마음들을 토로하시고 또 그들에게 기도할 것을 요청하셨습니다. 이 번 보시면 예수님께서 하셨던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삼십오 절부터 보게 되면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의 그 개인적인 기도의 습관들에 대해서 언급한 적은 있었지만 기도의 내용을 자세하게 이렇게 마가복음에서 언급하지는 않았었는데요. 오늘 예수님의 그 기도의 내용들을 자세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것으로서 예수님의 그 기도의 어떤 자세와 또 기도의 그 중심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내가 그 뜻에 순종하는 기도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 죽음이라는 것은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강제력을 행사하셔서 마치 예수님께서 억지로라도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자기 뜻을 예수님에게 강요하셔서 일어나는 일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를, 아버지를 사랑하여서 그 아버지를 향한 그 마음을 오늘 이 예수님의 기도에서는 먼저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는 탄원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바꾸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게 해달라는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이라면은 정말 자신을 드리겠다는 그런 각오로 기도하고, 아버지는 아들이 드리는 이 사랑을 기꺼이 포용하고 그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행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반영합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향한 깊은 그 신뢰와 그 사랑을 그분의 뜻을 구하는 모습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로를 통해서 그 안에서 정말 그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의 이 기도에서 너무나 잘 드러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아버지의 뜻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또 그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수동적입니다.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것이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것이고 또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복된 다스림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사 번 보시게 되면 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만을 데리고 겟세마네로 가셨는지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이 세 제자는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변화산에서 변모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았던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그 신성을 목격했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그 죽음의 잔이라도 마시겠다고 공언을 했던 자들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결국 제자들이 내가 주를 떠나지 않겠다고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그 모든 항의들은 다 거짓이었음을 드러내게 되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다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지막에 이들에게 자신들이 호언장담하면서 소리치면서 공언했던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했지만 오늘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모두가 철저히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그 죽음의 길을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 버리고 도망하고 부인하였습니다. 제자의 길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입술대로, 입술의 고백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 아버지의 뜻을 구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가 없다면, 제자와 같이 졸고 있다면, 깨어있지 못하다면 우리는 그 시험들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그 기도처럼 우리의 그 모든 기도에 먼저 아버지의 원대로라는 그 마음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원대로 우리의 모든 행함 속에서 또 순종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